빌레몬서 일 장 팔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많은 담력을 가지고 내게 마땅한 일로 명할 수 있으나 사랑을 인하여 도리어 간구하노니 나이 많은 나 바울은 지금 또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갇힌 자 되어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 내게 간구하노라. 전하 전에는 내게 무익하였으나 이제는 나와 내게 유익함으로 내게 저를 돌려보내노니 저는 내 심복이라. 저를 내게 머물러 두어 내 복음을 위하여 갇힌 중에서 내 대신 나를 섬기게 하고자 하나 다만 내 승낙이 없이는 내가 아무것도 하기를 원치 아니하노니 이는 너의 선한 일이 억지같이 되지 아니하고 자의로 되게 하려 함이로라. 아멘. 자리에 앉으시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빌레몬서입니다. 빌레몬서는 짧습니다. 한 장으로 끝나고 구절이 이십오 절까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빌레몬서를 다 이해할 수 있고 또 적용할 수 있는 말씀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빌레몬서를 이렇게 딱 요약하자면 아름다운 이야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정말 이와 같은 아름다운 얘기를 저희들이 오늘 귀로 듣고 또 눈으로 보는 상황입니다. 여기 나오는 이름들이 있습니다. 빌레몬, 오네시모, 사도 바울. 이 사도 바울이 편지를 씁니다. 근데 감옥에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로마의 감금 상태였습니다. 감옥에 있다기보다도 전셋집을 얻어서 이 년간 감금 상태에서 지금 오네시모라는 이 사람을 복음을 전해서 자기의 심복이 되는 그런 상황을 맛, 맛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도망간 이 오네시모 노예였습니다. 근데 주인이 알고 보니 빌레몬이었다는 겁니다. 이 빌레몬은 사도 바울이 아마 에베소에서 이 년 반 동안 말씀을 전할 때 복음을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빌레몬은 굉장히 부자였습니다. 자신에게 종들도 있었고 또 복음을 들은 후에 자기의 집을 오픈해서 가정교회를 이루고 있는 자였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 빌레몬에게 편지를 쓰는 겁니다. 정말 아름다운 얘기입니다. 도망친 이 노예를 지금 용서해달라는 그 내용입니다. 그리고 그냥 도망친 게 아니고 주인에게 해를 끼쳤다는 겁니다. 아마 돈을 갖고 도망가지 않았을까. 이제 그런, 어, 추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당시 노예가 주인의 해를 끼치고 도망가면은 사형입니다. 잡히고 끝까지 추적해가지고 잡아와가지고 수족을 자르던가 목숨을 해할 수 있는 그런 권세 있는 자가 바로 주인이었습니다. 자, 이런 상황 속에서 오네시모가 로마까지 도망갔다가 사도 바울을 만나고 복음을 듣고 그 복음 가운데 자기가 스스로 저에게 한 가지 죄가 있습니다. 주인의 해를 끼치고 제가 도망 나온 노예 신분입니다.
용서를 구하고 싶습니다. 두렵습니다. 주인이 누구냐 할 때 사도 바울이 빌레몬입니다라는 소리를 들었을 때 빌레몬에게 편지를 쓴 것이 바로 빌레몬서입니다. 이 빌레몬이 어떤 자라고 사도 바울이 이렇게 얘기합니까? 우리의 사랑을 받는 자요. 이 자가 복음을 듣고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신의 교회의 집을 오픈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교회로 딱 준비합니다. 그리고 동역자가 됩니다. 동역자가 됐다는 것은 함부로 쓰질 않습니다. 사도 바울이 동역자 하면은 믿을만하고 성숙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자라는 것을 알기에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내 집에 있는 교회에게 편지하노니 하고 빌레몬서에 써 있습니다. 그게 바로 이 빌레몬이 그 교회의 지도자였다는 것입니다. 이런 자에게 엄청난 힘든 태스크가 하나 주어진 겁니다. 자신에게 해를 끼치고 도망간 그 노예를 용서해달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복음까지 들은 이 자가 지금 옛 사도 바울의 심복이었다는 겁니다. 그러니 이 끝 얘기를 저희들이 어찌 안 살펴볼 수가 있겠습니까? 이 빌레몬은 이미 소문이 나 있는 자였습니다. 주 예수와 및 모든 성도에 대한 내 사랑과 믿음이 있음을 들음이니 이로써 내 믿음의 교제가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알게 하고 그리스도께 미치도록 역사하느니라. 형제여, 성도들의 마음이 너로 말미암아 평안함을 얻었으니 내가 너의 사랑으로 많은 기쁨과 위로를 얻었노라. 야, 빌레몬서의 이 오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 성도, 성도라는 단어만 여러분 정말 부르짖는 것 마음이 그냥 웅크웅크하지 않습니까? 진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함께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믿음의 자라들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빌레몬은 특별히 사랑이 있고 믿음을 행했다는 자라는 겁니다. 그리함으로 말미암아 선을 알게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 이 얘기는 뭡니까? 악을 악으로 대하지 않고 악을 선으로 이겼다는 자입니다. 그러한 일들이 소문이 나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감금 상태에서도 그 얘기를 들으니 많은 기쁨과 위로를 얻었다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어디서 진정한 기쁨과 위로를 얻습니까? 뭐 자식이 잘 됐을 때, 누가 뭐, 뭐라 어떻게 해서 뭘 복권이 터졌을 때 여기서 기쁨을 얻습니까? 사실은 그건 아닙니다. 우리는 정말 믿는 자들이, 성도들이 믿음으로 행함으로 말미암아 정말 선함이 드러나서 그 소식이 들어올 때 우리는 그거를 기뻐합니다. 위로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저희들이 정말 어, 이 팬데믹 때문에 어려운 상황들을 듣습니다. 근데 저희들이 어떻게 된 게 미리 알았는지 하장 그 황세함 목사님 그 지역에는 이미 저희들이 어렵게 올지는 몰랐지만은 오래 보내드렸습니다. 지원을 했는데 다른 지역에서는 그냥 살려달라 살려달라 그냥 애원하는데 하장은 조용합니다.
그게 신기한 거예요. 보통은 달라 그러는데 이미 하나님께서 황서영 목사님의 마음을 아시고 저희 교회를 통해서 이미 공급자 되셔서 이미 다 정리를 해 놓으셨다는 겁니다. 또 이 얘기했다가 또 내일 또 소식이 올지 모르겠지만은 아무튼 지금까지는 아주 정말 그런 소식이 믿음 안에서 그들이 스스로 행할 수 있고 다 알아서 지금 움직이고 있는 것이 얼마나 기쁨이 되는지 모릅니다. 우리 성도들에게 가장 기쁜 소식이 뭡니까? 성숙하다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 안에서 아, 이겨냈다는 겁니다. 그럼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참된 기쁨과 위로를 준다는 겁니다. 그 위로가 왜 위로가 되겠습니까? 사도 바울이 감금돼 있지만 자기가 복음을 뿌려서 그 제자들을 만들고 제자들이 동역자가 되어 이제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할 수 있는 동역자가 됐다는 그 놀라운 사실 의지할 수 있고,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정말 여러분들이 세울 수 있는, 내세울 수 있는 그 이야기가 어떤 이야기입니까? 정말 믿음으로 행함으로 말미암아 정말 하나님 앞에 같이 쉐어를 하면서 하나님이 이런 일을 저희를 통해서 행했나이다. 제가 이러한 일을 행했나이다. 이 고백이 있을 때 우리는 서로 위로를 받고 도전을 받고 기쁨을 얻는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도 바울이 그래서 기뻐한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빌레몬에게 이제 청합니다. 자, 오네시모, 아, 정말 복음을 듣고 너무나 귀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오네시모가 이 로마까지 도망와가지고 사도 바울과 연결된 건 하나님의 컨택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연결시켜줘서 복음을 듣게 하고 이제는 죄악을, 죄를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이야기를 하게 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빌레몬서를 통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 내게 간구하노라. 빌레몬에게 지금 얘기를 합니다. 저가 전에는 내게 무익하였으나 이제는 나와 내게 유익함으로 내게 저를 돌려보내니 저는 내 심복이라. 다만 내 승낙이 없이는 내가 아무것도 하기를 원치 않으니 이는 너의 선한 일이 억지같이 되지 아니하고 자의로 되게 하려 함이니라고 얘기합니다. 사도 바울이 법을 압니다. 도망친 노예, 특히 주인에게 해를 끼친 노예는 주인이 용서를 해주지 않으면 이건 어떻게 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주인인 빌레몬에게 용서를 구한다는 겁니다. 내가 킵할 수도 있지만 저가 나의 심복인데 정말 이제는 돌려보내서 진정한 자유를 누리고 나와 함께 영원한 복음의 동역자로서 일하기 원한다는 그 간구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 선한 일이, 용서해주는 일이 억지가 아닌 자유로 되기를 원한다는 겁니다. 이것이 오늘 말씀의 키포인트입니다.
그래서 계속 읽어보시면은 사도 바울이 빌레몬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후로는 종과 같이 아니하고 종에서 뛰어나 곧 사랑받는 형제로 둘 자라. 내게 특별히 그러하거든 하물며 육신과 주 안에서 상관된 내게라. 그러므로 내가 나를 동무, 동지로 알진대 저를 영접하기를 내게 하듯 하고 저가 만일 내게 불의를 하였거나 내게 진 것이 있거든 이것을 내게로 회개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도 바울이 자기의 사도된 권위로 얼마든지 명령할 수 있다는 겁니다. 내가 용서하시오. 이 사람 나에게 필요합니다. 그냥 용서하시고 넘어갑시다 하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오네시모로 하여금 가져가게 만들고 용서를 구하게 만들고 용서를 받게 하고 그 교회 사람들이 다 보게끔 만들어 놨다는 겁니다. 이 오네시모라는 이름은 유익한 자, 쓸모 있는 자라는 뜻입니다. 근데 사도 바울이 아주 말을 재밌게 씁니다. 전에는 무익한 자였으나 이제는 유익한 자가 됐다는 겁니다. 이름 그대로 그대로 지금 이루어졌다는 겁니다. 그러니 이제 혹이라도 뭐 손해적, 어, 재정적인 금전적인 이 손해가 있었으면 그걸 내가 갚도록 해다오 하고 이렇게 사도 바울이 구한다는 것입니다. 참 사도 바울 이 일을 통해서 얼마나 어, 정말 귀한 사도인지 모르겠습니다. 사도 바울의 겸손입니다. 사도로서 명령을 내릴 수도 있지만 빌레몬의 위치를 고려합니다. 왜? 억지가 아닌 자유로 만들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팔 절 구 절을 보면은 내가 마땅히 이 일을 그냥 명령도 할 수 있으나 나이 많은 나 바울은 지금 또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갇힌 자 되어 우리 빌레몬에게, 동역자인 빌레몬에게 이렇게 부탁을 합니다 하고 편지를 쓰는 겁니다. 참 얼마나 아름다운 얘기입니까? 이 편지를 읽으면서 이 편지는 골로새서와 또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골로새서를 읽어보시면은 사도 바울이 골로새 편지를 보면서 이 편지와 이 빌레몬서가 같이 움직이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두기고와 오네시모가 이 골로새 편지를 갖고 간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미 믿음으로 알고 있었습니다. 빌레몬이 오네시모를 용서해 줄 것이다. 그리고 오네시모를 통해서 정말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진리 안에서 하나가 된다는 것이 무엇인가, 사랑으로 용서한다는 것이 무엇인가를 알게 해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아름다운 얘기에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선한 일이 억지로가 아닌 자유로가 되기를 원한다는 겁니다. 로자 로자 하니까 무슨 대학로, 뭐 무슨 로자, 을지로 뭐 이런 것 같이 길 이름이 아니고요. 억지가 아닌 자유로 원한다는 겁니다. 이 억지로 한다는 거는 동의하지 않는데 할 수 없이 억압 때문에, 명령 때문에 윗사람이 내가 내게 얘기하니까 이걸 그냥 동의하지 않는데 해버린다는 겁니다. 그럼 굉장히 결과가 찝찝하고 초라해집니다.
자기가 자유로 해야 되는데 억지로 한다는 거. 이런 억지로 회개, 억지로 예배 드리는 거, 억지로 기도하는 거, 억지로 말씀을 읽고 억지로 화해하는 거 참 찝찝합니다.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저희 지금 이 교회는 아니고 전에 있던 교회에서 어떤 직분 가진 어, 성도님들끼리 이제 화, 이게 틀어졌어요. 뭐 이게 막 뭐 했는데 용서를 해야 될 일입니다. 서로 믿음의 자로서 용서해야 될 일이기에 또 목사니까 어떻게 합니까? 그 얘기가 안 들리면 좋은데 들리니 이게 참 괴로운 일입니다. 중직자들끼리 이렇게 막 부글부글 끓으면서 예배를 드리고 오니 이게 얼마나 억지겠습니까? 그래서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두 분을 따로따로 만나서 조정하고 조율하고 해서 용서해야 되나. 따로따로 만날 때는 예, 예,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해놓고, 근데 막상 딱 나를 만나서 딱 해서 했더니 어떻게 됐게요? 용서해줬어요. 용서해줬는데 뒤끝이 문제예요. 뒤끝이. 딱 해주고 끝나면 좋은데 목사가 하라 그래서 했다는 둥 뭐 어쩌고 했. 아, 나 이거 정말 힘들더라. 그래서 저는 절대 결단했어요. 억지로는 안 한다. <laughs> 억지로는. 정말 정말 자유로 하지 않는 한 억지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성경은 계속해서 이 자유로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자유로 한다는 것은 기꺼이, willingly 한다는 얘기입니다. 산상수훈의 팔복의 얘기 이후에 뭐가 나옵니까? 오 장 삼십팔 절부터 보면 오른뺨을 떼어리거든 왼뺨을 대거라. 기꺼이 대라는 얘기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아니, 속옷을 가지고 송사하는 자에게 겉옷까지 기꺼이 주라는 얘기입니다. 억지로가 아닙니다. 오리를 가자는 자가 있으면 십리도 기꺼이 가져달라는 겁니다. 너에게 구워달라는 자가 있으면 기꺼이 구워달라는 얘기입니다. 이것이 바로 팔복, 심령이 가난하고 정말 애통해하는 그 상태에 있는 자의 복이 바로 기꺼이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 연관되어 있습니다. 어디 하나 뚝뚝 떨어져 가지고 말씀 적용하는 것이 아니고 그런 전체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 베풀어 주시고 구원에 있는 자들이 점점 믿음이 자랄 때 이것이 억지로가 아닌 자의로 기꺼이 해드리는 그 말씀으로 연결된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걸 알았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을 보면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니라. Spiritual service라고 얘기해드렸어요. worship이 아니고 하루하루 매일같이 사는 삶이 바로 하나님 기뻐하시는 산제사. 이 얘기는 뭡니까? 짐승들은 living sacrifice는 뭔지 모르고 죽었다는 얘기입니다. 하지만 심령의 변화를 입고 하나님의 말씀을 분별한 자는 이제 willingly 기뻐하는 산제사로 드린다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하셨기에 제가 이걸 드립니다. 여러분, 자의로 드린다는 거, 이거 얼마나 귀한 건지 모릅니다.
자의로 행함으로 말미암아 정말 이 수고를 하나님과 같이 나눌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자의로 willingly 하게 되면 하나님 일에 함께 rejoice 할 수가 있습니다. 억지로 하면은 절대 하나님과 함께 누리질 못합니다. 즐겁게 참여를 못합니다. 좋은 예가 뭐냐면 저희 어머님이 정원 가꾸기를 좋아하셨는데 미국에 오셔가지고 지금 저희 있는 곳이 아니고 저 뉴저지에 있을 텐데 이 정원을 가꾸시는데 뭐 생각이 많으세요. 하여튼 이 꽃과 나무에 대해서 아주 박식하셔가지고 이 나무는 이쪽 향에 심어야 되고 요거는 이렇게 심어야 막 하세요. 그런데 그걸 저한테 다 일일이 설명을 안 하시고 성국아 와서 이거 파라 그러면 파야 돼요. 딜 다 <laughs> 파고 그 다음에 이걸 여기로 옮겨 놓으라 그래요. 그러면 옮겨서 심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보시고는 이거를 이쪽으로 돌려라, 뭐 이쪽으로 돌려. 그런데 제가 기꺼이 했겠습니까? 아이고 이놈이 이쪽으로 가다 저쪽으로 가다 나하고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그냥 막 해버리는 거야. 막 해버려. 그러다가 막 해버리니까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가지가 막 툭툭 끊어져 나가고 이래요. 그럼 또 어머니 물어보세요. 이 가지는 왜 이렇게 됐어? 하면은 모르겠는데요. 이게 또 거짓말까지 해요. 기꺼이 안 하니까 모든 게 다 이게 cover up 돼버리고 정신이 없는 그런 삶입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하면은 그 꽃나무가 이쁘겠습니까? 안, 안 이쁘겠습니까? 억지로 한 거는 전혀 이뻐 보이질 않습니다. 저놈이 꽃을 피든 열매가 맺든 아무 상관없습니다. 참 그게 묘하더라고요. 그런데 하면서 어머님이 이 얘기를 하면 이 꽃은 이렇게 심어야 되고 요거는 이렇게 돼야 되고 요 모양이 요렇게 돼야 되고 이런 걸 설명하니까 이해가 되더라고. 아, 그렇군요. 그래서 그 다음에 하라 그러면 잘 듣는 거야. 기꺼이 하는 거야. 아, 이거는 이 나무는 어떻게 해야 돼요? 아, 이 돌에 물어보게 됩니다. 그리고 거기에 맞춰서 심습니다. 그 다음에 즐길 줄 아는 거예요. 아, 이거 맞죠? 오, 이거 정말 멋있네요. 이렇게 보니까 멋있네요. 이게 바로 하나님께 자의로 기꺼이 원할 때 일을 같이 누릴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럼 그 맛을 맛본 자들만이 알 수 있다는 겁니다. 억지로 하면은 예배를 왜 드려야 되는지, 하나님께 기도를 왜 드려야 되는지, 왜 모든 걸 포기하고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야 되는지, 이게 다 억지로 되면은 누릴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러기에 사도 바울이 빌레몬에게 얘기하기를 당신의 그 귀한 믿음, 지금 교회 지도자로서 서 있는 그 위치에서 더욱더 하나님과 함께 누리기 위해서는 이 선한 일이 억지로가 아닌 자의로 되기 위해서 내가 부탁을 드립니다. 이 얘기를 합니다. 또 기꺼이 자의로 하게 되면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그럼 십 계명을 한번 살펴보시죠. 십 계명에 다 하지 말라는데 하라는 거 딱 두 개입니다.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 하는 얘기. 그 다음에 바로 나오는 부모를 공경하라는 얘기.
근데 여러분, 뭐 안식일은 여러분 뭐 모르더라도 부모 공경은 알 거 아닙니까? 부모 공경 억지로 한 사람들 한번 손 들어 보세요. 에이, 다 손 들어야지 왜 손 안 드세요? <laughs> 억지로 하면은 이게 공경이 안 돼요. 그런데 정말 그 부모님의 은혜가 감사해서 정말 공경해드리면 안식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천지창조를 하시고 안식을 들어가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 와, 그거를 하나님 눈으로 바라볼 수 있다는 것. 여러분, 이 오늘 이 좋은 날씨에 하늘을 바라보고 나무를 바라보고 풀을 바라보고 꽃을 바라볼 때마다 천지하신 하나님, 언젠가 저희들도 영원한 안식에 들어갈 일, 이때까지 정말 하나님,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기꺼이 하는 것을 할 때 이제는 하나님 눈으로 바라볼 수 있다는 겁니다. 부모를 기꺼이 공경했던 자에게는 자신이 이제 부모의 입장이 돼가지고 자녀들이 억지로 공경하고 하는 거 보면은 안타까워합니다. 저는 좀 성격이 못 돼가지고 우리 애들 키울 때 야, 이거 좀 하자 하고 탁 해서 저희는 명령에서 떨어지면 딱딱 움직여야지 이걸 뭐 꾸시렁꾸시렁 대고 인상 쓰고 꼬리 이렇게 튀어나오면 야, 그만해. 딱 이렇게, 이렇게 해버렸어요. 저는. 하지 마! <laughs> 예배 드리는 것도 꾸시렁꾸시렁 오지 마! <laughs> 억지로라도 시켜야 될 일도 있고 하지만은 이게 그게 이제 부모가 되다 보니 자신들이 공경을 못 해드리더라도 뭐 하더라도 이제는 부모의 입장에서 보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제 억지로가 아닌 자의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해서 움직일 때마다 이제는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자로 자라난다는 겁니다. 우리 속에 어떤 이야기가 담겨져 있는가, 그게 중요합니다. 앞에 보이는 이 사진은 두, 가, 두 종류의 골프채가 있습니다. 하나는 아이젠하워 대통령이 쓰던 골프채고 하나는 존 에프 케네디가 대통령이 쓰시던 골프채입니다. 다 돌아가셨지만은 이게 이제 경매에 나왔습니다. 어느 골프채가 경매가 더 비싸게 나올 것 같습니까? 뭐 대답은 안 하셔도 되고요. <laughs> 아이젠하워 대통령께 십 년 전에 만 오천 불, 만 삼천 불 정도의 경매가 나왔다 그러고, 이 케네디 대통령은 거의 십 년 전에 사십만 불 없는 자 이렇게 경매됐다 그럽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 가격 차이가 있습니까? 그 쓴 사람이 누구냐? 어떤 이야기를 담고 있느냐는 것이 바로 요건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전부 다 빌레몬일 수도 있고 오네시모일 수도 있습니다. 나의 빌레몬은 누구입니까? 나의 오네시모는 누구입니까? 내가 용서를 구해야 될 자가 누구고 용서를 해야 될 자가 누구입니까? 이 빌레몬서를 통해서 우리가 추측할 수 있는 것은 정경 육십육 권의 이 빌레몬서가 정경으로 들어온 것을 보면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만들어 놓으신 작품이라는 겁니다. 그러기에 이 하나님의 손길이 오네시모를 만졌기에 나중 후기 기록을 보면 에베소 교회 감독으로서 오네시모라는 이름이 등장합니다. 그런 걸 보면은 빌레몬이 분명히 용서하고 오네시모가 믿음의 사람으로 자랄 수 있도록 충성을 다하고 헌신을 다해줬던 것을 추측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하나님의 손길 토기장으로 비유합니다. 토기장이는 토기에 자기의 손때가 다 묻어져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빚으시면서 연단시키시면서 그 손때를 맞추시면서 놀라운 사랑스러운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자기의 독생자 아들을 바치면서까지 우리를 구원 베풀어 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이제는 억지로가 아닌 자의로 하나님을 기쁘게 섬길 수 있는 그 선한 일이 드러나기를 원하시는 여러분 각자가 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간절히 살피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을 통해서 정말 주님, 주님의 손길이 닿지 않는 곳이 없나이다. 우리의 영혼을 만들어주시고 한 걸음 한 걸음 인도해 주신 하나님의 손길 저희가 어찌 잊을 수 있겠나이까. 주여, 주님 앞에 예배드리는 것 억지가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주여, 형제를 사랑하고 용서해 주는 것 억지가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진정으로 이 선한 행함이 자의로 정말 심령에 용서받은 자가 용서해 줘야 되는 것이 마땅한 것처럼 저희들이 용서하기를 원하고 하나님께서 누리시는 그 놀라운 평안을 저희들도 함께 누리기를 원하오니 주여, 오늘 참석한 귀한 하나님의 백성들마다 만져주시고 이렇게 세워주시사 주여, 진정한 나의 빌레몬, 나의 오네시모가 누구인가 하나님께 여쭈는 귀한 시간 허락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